이천구 년 KBS 예능 청춘불패 시즌 일 출연진 과거와 현재. 써니님 과거 이십 세, 현재 삼십삼 세. 한선화님 과거 십구 세, 현재 삼십이 세. 나르샤님 과거 이십팔 세, 현재 사십일 세. 김태우님 청춘불패 엠씨 과거 이십팔 세, 현재 사십일 세. 유리님 과거 이십 세, 현재 삼십삼 세. 효민님 과거 이십 세, 현재 삼십삼 세. 김신영님 청춘불패 엠씨 과거 이십육 세, 현재 삼십구 세. 현아님 과거 십칠 세, 현재 삼십 세. 구하라님 과거 십팔 세, 이천십구 년 이십팔 세로 별세. 노주현님 청춘불패 엠씨 과거 육십삼 세, 현재 칠십육 세. 송은이님 청춘불패 엠씨 과거 삼십칠 세, 현재 사십구 세. 이주연님 과거 이십삼 세, 현재 삼십오 세. 빅토리아님 과거 이십삼 세, 현재 삼십오 세.
김소리는 과거 이십오 세, 현재 삼십칠 세.